아, 저기 거기 있는 볼 맞아.
시간 너무
아씨, 언더 풀면서 일어나야 되지 않니? 언더 쓰면서 일어나서 나가시고 그러는 거야.
잡고 언더 잡고 위에 잡고.
그지 이거야.
굉장히
아, 힘들다.
이게 다 캐치를 했는데 못 그래가지고 딴 사람이
어, 되게.
이렇게 기다리는
아,
그래.
저는 뭐 하는 거야? 뭐 내가 나를 잡으려고 난 작정을 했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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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화이팅!
끝까지 집중.
독구수도 안 건데. 아니, 자유도 안
끝까지 집중. 돌아가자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가자.
어우, 씨.
잡아, 불 잡아.
네.
나 지금 호텔 던졌는데 내 기분이.
불도.
막판에 조금만 올라왔는데.
가자, 주성아. 가자.
아우.
가자, 주성아. 가자.
아우.
와, 처음 됐다.
아.
자기 아니야 무거운데요?
어디? 그러게. 오른발만 좀 올리면 돼요.
그러게.
나이스. 가자, 가자, 가자.
복근에 힘줘야 돼요. 복근에 힘 꽉 주고, 배에 힘 꽉 주고, 퉁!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! 오, 끝났다, 끝났다.
자, 한 번 더! 오른손 한 번 더 복해!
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오, 끝났어. 오.
거기서 들이마세요, 그냥.
선생님, 호흡, 호흡! 불안해하지 마시고.
거기서 크로스를 걸어도 돼요.
호흡, 호흡.
오케이.
충분해요. 나이스.
나이스! 오, 나이스. 우. 유.
이게 뭔지 찍고 싶어지니까 끝내는군요. 근데 내 건 잘 안 나와, 마지막은.
에?
너무 까매. 선생님이 불안해하셨으면 빠졌어요.
오, 나이스.
감자면의 힘.
야.
아유, 마늘 감자면의 힘이네.
제가 거기서 그만 말도 호흡 한 호흡에 살을 주는 거예요.
선생님도.
선생님,